유럽의 중심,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한글을 배우며 한국 문화를 이어가는 차세대 재외 동포들. 오늘은 사십사 년 전통을 자랑하는 비엔나 한글학교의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저희 비엔나 한글학교는 어, 천구백팔십 년대에 최초에 오픈을 했어요. 열었어요. 오스트리아에서 살다 보니까 자녀와의 대화를 하려면 한국어를 가르쳐야겠다라는 이제 요구가 많이 생기셨어요. 천구백팔십 년 시월 달에 그 저희 정창식 박사님께서 최초로 한글학교를 운영을 해주셨죠. 지금 현재 그래서 사십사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비엔나 한글학교의 아침. 선생님들은 수업에 앞서 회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도착하기 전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 걸까요?
매달 셋째 주 토요일에는 저희가 여덟 시부터 보통 교사 회의가 있고요. 저학년, 고학년 프로젝트가 있거든요. 그런 프로젝트성 회의라든가 또 새로운 또 외부에서 오는 행사가 있어요. 그러면 그런 거를 나누고 있어요.
학생들이 하나 둘씩 학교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오늘도 새로운 배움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저학년 교실에서는 알록달록한 색연필과 그림들로 가득 차 있는데요. 한글의 첫걸음을 내딛는 아이들은 마치 작은 탐험가가 된 것처럼 자연스럽게 한글을 배우고 있습니다.
갑자기 엄마가 컴퓨터를 키면서 어, 선우야, 이 한글학교 수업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하게 됐어요.
고학년 교실에서는 조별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모국의 지도를 보며 서로 의논하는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오늘 어떤 수업을 진행하고 계신가요?
한국에 대한 지리라든가 특산품 등은 접할 기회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수업의 기획은 어, 지리에 대한 한국에 대한 용어들을 좀 공부를 같이 하면서 우리나라 문화를 접목시켜가지고 우리나라의 특산품이 뭐가 있는지를 어, 좀 아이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서 좀 기획한 어, 프로젝트 수업이었고요.
한글 학교에서는 한글을 써서 일단은 더 편하고요. 그리고 이제 한글을 더 배우고 알아갈 수 있으니까 더 좋아요.
역사에 대해서 더 배워서 좋아요.
비엔나 도나우 공원의 아름다운 풍경 속 한인문화회관은 한글학교의 소중한 터전이자 한국과 오스트리아를 잇는 공간인데요. 이곳만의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한인 그 문화원이 지금 설립한 지가 근 십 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문화원을 건립을 해서 이리로 다 이전을 하게 됐습니다. 한글의 교육을 차세들한테 교육을 시킨다는 것은 저희들로서는 상당한 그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한인문화회관의 시인의 정원은 한국의 문화와 정신이 살아 숨쉬는 특별한 교육 공간입니다. 학생들은 이곳에서 한국의 시와 문학을 접하며 자연스럽게 한국의 정서를 배워갑니다.
어린 자녀를 가진 대부분의 동포들이 여기서 일주일 동안 현지 생활하면서 외국인들과 겪었던 많은 일상들을 동포들과 모여서 함께 회포도 풀고 또 어려움도 토론하고 아주 좋은 동포들의 모임이 장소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K 어, 코리아가 너무 어, 활발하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또 알려져 있고 한국이 점점 더 어, 뭐야 어, 알려진 그 상태에서 우리가 아, 한글이 얼마나 중요한 거를 지금 어린 우리 어, 저기 뭐야 손녀한테 아, 알려주고 싶고.
수업을 마친 학생들이 합창 연습에 참여하며 하나의 목소리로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들어냅니다. 합창단이 만들어지기까지 한글 학교에 각별한 노력이 있었다고요.
이 아이들에게 조금 더 즐겁게 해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저희가 저학년일 경우에는 합창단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노래로 즐겁게 한국어도 좀 배우고, 고학년의 경우는 지금 미디어 프로젝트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년 이천십구 년부터 매년 뉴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다양한 체험 활동을 통해서 한국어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글 학교에서의 활기찬 하루가 끝났습니다. 학생들이 학교에서 배운 한글과 한국 문화는 가정에서도 계속될까요? 한글 학교를 다니는 학생의 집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아이들이 반갑게 손을 흔들며 우리를 맞이해줍니다.
아이들이 자기 어, 그 가족하고 특히 외할머니하고 같이 한국말로 좀 소통이 어, 되도록 좀 했으면 좋겠는데요. 한국말 능력이 좀, 어, 좀 향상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한글 학교 보내면은 큰 도움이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유럽에 온 십 년 차 되는 지금 여기 한류가 유럽에까지 대중문화의 일부분으로 자리 잡게 되면서 아이들이 청소년이 될 때도 그들도 저처럼 그런 정체성 혼란이나 이제 어떤 한인의 소속감을 또 느낄 수 있고.
가정에서도 이어지는 한글 교육의 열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학교와 가정이 하나 되어 이어가는 한글 교육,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발전해 나가야 할까요?
차세대들이 우리 한민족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만든다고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면에서 우리 차세대들에 대한 한글 교육, 역사 교육을 제대로 시키는 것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한인 차세대들이 한글을 배우고 역사를 배우고 문화를 배워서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을 유지하고 또 차세대들이 국제 비즈니스, 문화 교류, 그다음에 애교 등 중요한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비전은 정말 유치부터 고등부, 이제 대학생까지 다 이 한글 학교에서 품을 수 있는 기회를 갖고자 어, 고민하고 있습니다.
비엔나 한글학교, 오스트리아에서 꽃피우는 우리의 언어와 문화. 앞으로도 이곳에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배우며 성장해갈 차세대의 모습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오스트리아 한글학교.